시작했다. 처음 이 소식이 알려졌을 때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또 하나의 안타까운 연예계 비극 정도로 받아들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불운이나 업계 사고로는 설명되지 않는 거대한 파장을 만들어냈다. 애도의 감정은 빠르게 분노로 전환되었고, 분노는 다시 집단적인 행동으로 이어졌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과정이 매우 조직적이고 지속적이었다는 것이다. 감정의 일시적 폭발이 아니라 명확한 문제의식과 방향성을 가진 움직임이 형성되었고, 이는 중국 사회에서 극히 드문 사례로 평가된다. 본 영상에서는 우몽롱이라는 한 배우의 비극이 어떻게 팬덤의 집단 저항으로 확장되었는지, 그리고 그 여파가 어떻게 중국 연예계 전반의 구조적 위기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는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짚어보고자 한다. 사건이 발생한 직후부터 가장 빠르게 감지된 변화는 정보의 소멸이었다. 관련 게시물은 순식간에 삭제되었고, 토론이 이어지던 계정들은 하나둘씩 차단되거나 침묵 상태에 들어갔다. 일부 네티즌과 팬들 사이에서는 당국으로부터 조사 요청을 받았다는 증언이 퍼지기 시작했으며, 이는 공포와 경계심을 동시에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결론은 지나치게 단순했고, 사건을 둘러싼 여러 정황과 의문점에 대해서는 거의 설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바로 이 지점에서 대중의 불신은 더욱 커졌다. 설명되지 않은 공백이 많을수록 사람들은 더 많은 질문을 던지게 마련이며, 통제와 삭제는 오히려 진실 은폐 의혹을 키우는 역효과를 낳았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하나의 비극이 아니라 정보 통제 시스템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을 촉발하는 계기로 작용하게 되었다. 이번 사태에서 가장 이례적인 점은 저항의 주체가 전통적인 정치 세력이나 반체제 단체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이 움직임의 중심에는 대규모 팬덤, 그 중에서도 특히 샤오잔 팬덤이 자리하고 있었다. 오랜 시간 동안 각종 논란과 외부 공격, 사회적 압박을 견뎌온 이 팬덤은 이미 높은 수준의 조직력과 결속력을 갖추고 있었다. 그렇기에 이번 사건을 단순한 연예 뉴스로 소비하지 않고 하나의 윤리적 문제로 받아들였다. 이들의 행동은 특정 인물에 대한 감정적 동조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이대로 침묵해서는 안 된다는 집단적 윤리의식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정치적 구호나 체제의 전복을 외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팬덤의 행동은 결과적으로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기존의 통념을 뒤흔들었다. 이들이 선택한 방식은 거리 시위나 공개적인 구호가 아니었다. 대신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전략, 바로 소비 거부였다. 영화관에 가지 않고 콘서트 티켓을 사지 않으면 음원 스트리밍과 굿즈 구매를 중단하는 행동이 집단적으로 선언되었다. 이 움직임의 목표는 매우 분명했다. 우몽롱 사건에 대해 침묵하거나 그 침묵으로부터 이익을 얻는 개인과 작품, 그리고 자본구조 자체였다. 이는 연예계의 가장 핵심적인 생존 조건인 수익 구조를 정면으로 겨냥한 선택이었다. 폭력도 없고 직접적인 대립도 없었지만 이 무언의 거부는 산업 전체에 즉각적인 압박으로 작용했다. 바로 이 점에서 이번 저항은 기존의 어떤 항의 방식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게 된다. 이러한 흐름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바로 텐하이룽이 참여한 영화였다. 대규모 자본이 투입되고 높은 기대를 받았던 이 작품은 개봉 직후 예상과 달리 관객의 외면을 받았고 결국 며칠 만에 극장에서 철수하는 결과를 맞이했다. 제작진은 감성에 호소하는 홍보 전략과 여론전을 시도했지만 이미 등을 돌린 관객의 선택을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온라인에서는 자본보다 선택권은 관객에게 있다는 평가가 확산되었고 이는 단순한 흥행 실패를 넘어 하나의 선언처럼 받아들여졌다. 이 사건은 경제적 손실뿐 아니라 이미지와 신뢰 붕괴라는 치명적인 타격을 남겼으며 동시에 이번 사태가 결코 상징적 분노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업계 전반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가장 고통스러운 선택을 강요받은 집단은 다름 아닌 팬들이었다. 많은 팬들은 온라인 공간에서 솔직한 내적 갈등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수년, 때로는 십 년 가까이 사랑해온 배우와 가수의 작품을 외면해야 한다는 사실은 결코 가벼운 결정이 아니었다. 그러나 이들이 내린 결론은 분명했다. 자신들이 포기한 것은 특정 아티스트가 아니라 문제를 외면한 채 돌아가는 연예 산업 전체라는 인식이었다. 지금 이 시점에서의 소비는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양심의 문제라는 문장이 반복적으로 등장했고 이는 빠르게 공감대를 형성했다. 그 결과 단기간의 보이콧이 아니라 수년간 극장과 공연장을 찾지 않겠다는 장기적인 선언이 이어졌고 이는 감정적 분노가 아닌 의식적인 결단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샤오잔의 사례는 특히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되었다. 그의 신작 역시 소비 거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고 이는 외부에서 보기에 팬덤 내부의 분열처럼 비칠 여지도 있었다. 그러나 팬들의 입장은 명확했다. 우리는 샤오잔을 버린 것이 아니다라는 문장이 반복적으로 강조되었고 문제의 초점은 개인이 아닌 구조에 있다는 점이 분명히 선을 그었다. 팬들은 자신들이 감내하고 있는 손실과 기다림을 집단적 인내로 정의했다. 정의를 요구하는 흐름을 지키기 위해 가장 아픈 지점을 스스로 선택했다는 인식이 확산되었고 이는 단순한 팬 행동을 넘어 하나의 윤리적 실천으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샤오잔은 의도치 않게 개인보다 더 큰 구조적 문제를 비추는 거울이 되었고 팬덤은 침묵 대신 절제라는 방식을 택했다. 소비 거부의 여파는 곧바로 산업 전반으로 확산되었다. 여러 분석과 현장의 증언에 따르면 현재 상당수의 배우들이 작품을 구하지 못한 채 대기 상태에 놓여 있으며 그 비율은 절반을 넘는다는 평가도 나온다. 출연료와 전반적인 수입 수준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급감했고 이는 신인뿐 아니라 한때 정상급으로 분류되던 인물들에게도 예외가 아니었다. 감독과 제작자들 역시 상황은 다르지 않았다. 일부는 영화와 드라마 제작을 잠시 접고 생계를 위해 라이브 커머스나 온라인 판매로 방향을 전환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다. 영화관은 관객이 거의 없는 상태가 일상화되었고 일부 지역에서는 폐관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다. 표면적으로는 매년 일정 수의 작품이 제작되고 있지만 실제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은 급격히 무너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위기는 단순한 경기 침체와는 성격이 다르다. 그러나 이 모든 수치와 통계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관객의 신뢰가 무너졌다는 사실이다. 많은 관객들은 더 이상 이 산업이 공정하게 작동하고 있는지, 투명한 구조를 유지하고 있는지, 최소한의 도덕성을 지키고 있는지에 대해 믿지 않게 되었다. 이러한 상태에서 아무리 대규모 투자나 공격적인 홍보 전략을 내세운다 하더라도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 신뢰가 붕괴된 산업은 단기간에 회복되기 어렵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균열은 더욱 깊어진다. 이번 사태는 경제적 손실이 아니라 신뢰 자본의 소진이라는 점에서 장기적인 후유증을 남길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다. 국내에서의 발언과 토론 공간이 점점 좁아지자 우몽롱을 기억하려는 움직임은 자연스럽게 해외 플랫폼으로 확장되었다. 국제적인 서명운동과 문제 제기가 이어졌고 사건을 다루는 해외 분석과 댓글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 이 과정에서 우몽롱은 더 이상 한 명의 배우로만 인식되지 않았다. 그는 표현의 제약과 정보 통제 속에서 발생한 비극을 상징하는 존재, 다시 말해 검열 시스템의 희생자이자 그 구조를 드러내는 상징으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번 사건은 개인의 비극을 넘어 국제적 관심을 받는 사회적 담론으로 확장되었고 그 의미 역시 점점 더 무거워지고 있다. 사건 이후 연예계 내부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다. 일부 연예인들이 우몽롱을 직접적으로 혹은 우회적으로 옹호하는 발언을 남긴 뒤 이미 촬영을 마친 작품에서 역할이 축소되거나 편집 과정에서 존재감이 사라졌다는 정황이 잇따라 포착되었다. 공식적인 설명은 늘 기술적 문제나 연출상의 선택으로 돌려졌지만 이러한 사례가 반복되면서 업계 내부에는 하나의 암묵적인 메시지가 퍼지기 시작했다. 바로 말하면 사라진다는 신호였다. 이 메시지는 공개적인 경고보다 훨씬 강력하게 작동했다. 누구도 직접적인 명령을 받지 않았지만 모두가 스스로 발언을 자제하게 되었고 그 결과 자기 검열은 자연스럽게 일상화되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침묵이 널리 퍼질수록 대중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다. 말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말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 끊임없이 제기되면서 침묵은 안정이 아니라 불안을 증폭시키는 요인이 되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각종 소문과 추측이 확산되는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대중이 공식 정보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되면 그 공백은 반드시 다른 이야기들로 채워지기 마련이다. 음모론, 상징적 해석, 은유로 읽힌 장면들, 출처가 불분명한 증언들이 빠르게 퍼졌고 일부는 과장되거나 검증되지 않은 상태로 소비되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것이 문제의 시작이 아니라 결과라는 사실이다. 정보가 투명하게 제공되고 의문이 성실히 해소되었다면 이러한 소문들이 설 자리는 애초에 없었을 것이다. 즉, 소문과 추측의 범람은 대중의 상상력이 과도해진 탓이 아니라 신뢰할 만한 설명이 부재한 환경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현상이라는 점에서 이 문제의 본질을 다시금 돌아보게 만든다. 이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 하나의 질문이 놓여있다. 안정이라는 명분 아래 인간성과 정의를 희생하는 시스템은 과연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다. 우몽롱 사건은 단순히 한 배우의 비극적인 죽음으로 정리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 사건은 체제가 스스로를 어떻게 보호하고 어떤 가치를 우선시하는지를 드러내는 도덕성의 시험대였다. 문제가 제기되었을 때 이를 투명하게 마주하기보다 빠르게 덮고 지나가는 방식이 반복된다면 그 대가는 언젠가 더 큰 형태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지속 가능성은 숫자나 성장률이 아니라 시스템이 위기에 직면했을 때 보여주는 태도에서 결정된다는 점에서 이 질문은 여전히 유효하다. 특히 주목해야 할 변화는 관객, 그 중에서도 젊은 세대의 인식 변화다. 과거처럼 화려한 스타 이미지나 대규모 홍보에 쉽게 이끌리지 않는 경향이 뚜렷해졌다. 이들은 작품의 완성도뿐 아니라 그 작품이 만들어지는 산업 구조와 그 뒤에 놓인 권력 관계까지 질문하기 시작했다. 무엇을 소비할 것인가는 곧 어떤 가치에 동의하는가의 문제로 인식되었고, 소비 거부는 더 이상 수동적인 불만 표현이 아닌 적극적인 사회적 의사표현 방식으로 자리 잡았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나 일시적 반발이 아니라 관객의 역할 자체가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결국 침묵은 안정을 가져오지 않는다. 오히려 다음 폭발을 준비하는 시간만을 벌어줄 뿐이다. 투명성과 인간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이 결여된 상태에서 연예계의 회복을 논하는 것은 환상에 가깝다. 신뢰는 한 번 무너지면 다시 쌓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하며 그 과정은 결코 홍보나 자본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우몽롱을 둘러싼 질문이 아직 끝나지 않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이 사건은 과거의 비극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구조를 돌아보게 하는 전환점이 될 것인지 여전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결국 산업이 아니라 이를 지켜보고 있는 사회 전체가 함께 감당하게 될 것이다.